안녕하세요. 여기 남한산성 해넘이가 이루어지고 있는 남한산성 성곽입니다. 오늘 그 서울 해넘이 시간이 다섯 시 이십사 분입니다. 몇 분 안 남았는데요. 저 산성 뒤로 지금 올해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정말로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시작해가지고 정말로 전 세계가 바이러스와의 전쟁이었습니다. 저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람들이 없는 장소를 택해서 와가지고 해넘이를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보이시는가요? 올해 마지막 해가 넘어가는데 넘어가는데 지금 구름이 껴가지고 해가 좀 가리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시는 곳이 성남시 방향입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오늘.
해가 넘어가는 시간 다섯 시 이십사 분이 이제 다 돼갑니다. 산 너머로, 저 뒤가 산 너머로 지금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하늘은 참 좋습니다. 남한산성에서 해돋이하고 해넘이는 수호장대 쪽이 가장 좋은데 그쪽은 지금 사람이 많기도 하고 공사 중이어서 저는 이 남장대지 쪽에 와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점점 해 빨간 색깔이 좀 이제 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저기 조그맣게 이제 작아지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시청자 여러분도 가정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새해에는 코로나십구를 이기고 마스크 없는 세상에서 얼싸안고 춤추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쉽게 지금 올해의 마지막 해가 산 너머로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저기 한가운데 빨갛게 보이는 게 이제 해가 넘어가고 있는 이제 여운을 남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해가 이제 서산으로 완전히 지고 하늘이, 하늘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남한산성 남장대지 쪽에서 바라보고 있는 올해의 마지막 해넘이 장면이 되겠습니다. 올해 해는 이제 진 것 같습니다. 아쉬워서 조금 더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해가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남한산성 해 넘어간 성곽 남장대지 쪽입니다.
정말 남한산성은 올 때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수도권에서 가까운 거리에 산행도 하고 걷기도 하기에 걷기에 최적의 코스입니다. 시간 되시면 한번 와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거는 어, 남한산성 남장대지 쪽에서 올해 마지막 해가 넘어가고 있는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쪽에 빨갛게 있는데 이제 해가 완전히 넘어가서 어둠에 이제 묻히고 있습니다. 저 숲속 너머 멀리는 송파 의뢰신도시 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숲 쪽으로 이 맞은편 저쪽 너머가 남한산성 수호장대가 되겠습니다. 어, 단풍이 아직 떨어지지 않고 있네요. 새해도 이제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새해에는 코로나를 이기고 우리 국민 모두가 하나 되는 새로운 대한민국 함께 외치는 그날 기대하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해가 넘어가고 나서 아직 그 하늘에 마지막 해의 기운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 마지막 남한산성 해넘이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